반갑습니다. 초보자분들에게 어떤 지식이든 쉽고 정확하게 알려드리려고 노력하는 스톰튜브입니다. 이번 영상은 당연히 썸네일 보고 들어오셨으니 아시겠지만 지금 한참 핫한 AMD 라이젠 오 세대 칠육공공 모델에 대한 게임 성능 정보 영상입니다. 그리고 인텔 일삼오공공과 비교해서도 어느 쪽으로 구매하시는 게 더 좋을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비교할 부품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씨피유부터 보겠습니다. AMD 라이젠 칠육공공 라파엘입니다. 이번 건 디자인이 뭔가 옛날 게임에 나오던 반도체 지뢰 같네요. 이번 모델부터는 소켓 방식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제 핀이 없어졌습니다. 초보자분들이 씨피유 꼽다가 핀이 휘어버린다든가 하는 걱정은 이제 안 하셔도 되겠네요. 인텔 십삼 세대인 아이 파이브 일삼오공공입니다. 인텔은 소켓이 천칠백 번이기 때문에 육백 번대 칩셋 메인보드를 쓰셔도 되긴 됩니다. AMD 씨피유에 사용된 메인보드는 에이수스의 프라임 엑스 육칠공 모델입니다. 이 고급 모델 말고 하위 모델을 쓰셔도 충분히 칠육공공을 쓰실 수 있으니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가 영상 찍을 때쯤에 가격은 사십사만 육천이백사십 원으로 나와 있습니다. 인텔 씨피유에 사용된 메인보드는 엠에스아이에서 나온 엠피지 제트 육구공 카본 와이파이 모델입니다. AMD 쪽과 비슷한 가격대의 보드로 비교하기 위해서 이 제품으로 했습니다. 가격은 사십사만 구천 원입니다. 저장 장치는 똑같은 엔브이엠이를 장착해서 테스트를 했고요. 램은 디디알 파이브 사천팔백 clock으로 테스트했습니다. 참고로 알고 계셔야 되는 점은 AMD 칠천육백 씨피유는 기본 clock이 오천이백부터 쓰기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근데 왜 굳이 낮은 사천팔백으로 테스트를 했냐면 인텔 일삼오공공이 기본 사천팔백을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이걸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이 에이엠디는 왜 오천이백으로 하면서 인텔은 사천팔백으로 했냐고 하실 분들이 계실 수도 있으니까요. 당연히 뒤에는 AMD 쪽은 오천육백 clock으로 테스트한 것도 덤으로 추가해놨습니다. 파워는 시소닉 팔백오십 와트짜리 골드를 썼습니다. 쿨러는 둘 다 기본 쿨러로 테스트를 했고요. 나머지는 똑같은 버전의 윈도우 십일을 썼고 그래픽카드는 삼공팔공에 드라이버 역시 똑같은 걸로 테스트했습니다. 자, 이제 궁금해하실 게임 성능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로스트아크부터 보겠습니다. 실리안의 선언이라는 부분인데 제가 벤치할 때 자주 쓰는 구간입니다. 똑같은 디디알 파이브에 사천팔백 clock을 썼지만 AMD 칠천육백 쪽이 훨씬 프레임이 잘 나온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CPU 온도도 에이엠디나 인텔이나 칠십오 도에서 팔십 도 부근까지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제가 이게 광고라서 하는 소리가 아니라 진짜 팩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습니다. 비슷한 온도인데도 인텔 기본 쿨러는 옆에서 작은 드론 하나가 날아다니는 소리가 납니다. 그에 반해 AMD 쿨러는 조용하고요. 인텔 일삼오공공을 생각하신다면 사제 쿨러 삼만 원대 이상짜리를 추가 구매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여기다가 에이엠디는 오천이백 clock 권장이지만 마이크론 회사에서는 현재 사천팔백 clock과 오천육백 clock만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오천육백으로 테스트한 걸 추가했습니다. 그리고 주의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칠천육백 쓰시는 분들은 이 오천이백 clock으로 램을 쓰실 거면 꼭 엑스엠피 설정을 해주시거나 수동으로 오천육백 clock을 바이오스에서 지정하셔야 됩니다. 영상 마지막쯤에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프레임으로 봐도 오천육백 clock으로 적용한 에이엠디가 잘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은 만인의 게임인 롤입니다. 롤은 AMD 오천 시리즈 때도 그랬지만 AMD 쪽이 훨씬 성능이 좋은 걸로 유명했죠. 칠천 시리즈도 똑같은지 보겠습니다. 롤도 역시 인텔 동급대보다는 에이엠디가 프레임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여전하네요. 램 clock 오천육백으로 인한 프레임 상승은 롤에서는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평균 프레임과 일 퍼센트 프레임 모두 AMD 쪽이 훨씬 좋습니다. 로스트아크와 롤은 현재까지 에이엠디가 성능적으로 이기고 있네요. 마지막으로 많이들 즐기시는 배틀그라운드도 보겠습니다.
배틀그라운드는 얼핏 보면 비슷한 것 같지만 특정 프레임이 확 떨어지는 구간에서 살펴보면 AMD 칠천육백이 사천팔백 clock으로 써도 인텔보다 일 퍼센트 프레임도 살짝 높고 실시간 프레임이 좀 심하게 차이가 나네요. 오천육백 clock으로 맞춰놓은 화면을 봐도 일 퍼센트 프레임이 사천팔백보다 살짝 더 올라가고 평균 프레임도 딱 사천팔백에서 오천육백 램 clock 차이만큼 올라가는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픽카드 로드율도 칠천육백 쪽이 삼공팔공을 확실히 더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기준으로 AMD 칠천육백 멀티팩은 이십팔만 칠천 원대에 나와 있고 인텔 일삼오공공은 정품이 이십구만 천 원대로 나와 있습니다. 가격이 비슷하지만 씨피유 성능만으로 봤을 때는 한국 온라인 게임들 위주로 하시는 분들이라면 에이엠디가 조금 더 유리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인텔 같은 경우에는 사제 쿨러 하나를 구매하시는 걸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멋진 정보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AMD 같은 경우는 이번 에이엠 파이브 소켓이 이천이십오 년까지 유지가 되기 때문에 차후에 나올 팔천 번이나 구천 번 씨피유 시리즈가 나온다고 해도 메인보드를 안 바꾸셔도 되고 씨피유만 바꾸시면 되기 때문에 업그레이드 비용을 엄청나게 절약하실 수가 있습니다. 좋은 소식이지 않습니까? 이제 앞에서 말씀드린 칠천육백 씨피유를 쓰시는 분들 중에 오천육백 clock 이상 램을 쓰시는 분들이시면 부팅할 때 에프 이 번 키를 누르셔서 바이오스로 들어가신 다음 메모리 clock 조절하는 곳을 자동으로 두지 마시고 꼭 오천육백 clock이나 본인이 구매하신 속도로 수동으로 맞춰 놓으셔야 제대로 작동이 됩니다. 엑스엠피 램 역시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수동으로 조절하신 다음 윈도우에서 씨피유 Z 같은 프로그램으로 확인해 보시면 이천팔백 clock으로 정상 작동한다는 걸 확인하고 쓰실 수가 있습니다. 에스피디 탭에 나와 있는 속도는 이 메모리가 가지고 있는 속도만 표시해주는 것이고요. 메모리 탭 쪽을 보신 다음 디램 쪽을 보시면 자기가 가진 램의 반의 속도가 찍히고 있다면 잘 사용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에 에스피디 탭에 나와 있던 오천육백 clock 스펙과 잘 맞춰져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본인이 즐겨하시는 게임에 어떤 씨피유가 더 좋은지 구매하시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